와, 그 수연이가 한 거.
수원이 원투야? 수원이.
응? 이거 많이 챙겼더라. 정우한테 두 개만 챙기라고.
아, 그거는 많이
엄마 비옷도 챙겼어. 어, 그렇게 입어요. 그렇게 입으세요. 그렇게 입고 가세요. 엄마 너무 졸리다.
해도 불편해. 아니, 양말을, 양말을 죽고, 죽고 있어, 지금. 고기, 고기.
엄마는 주부 데우러 갔다 올게.
엄마, 다섯 시 반. 음, 나 이제 뭐 할까?
응? 다 입었어? 다 입었어? 응. 민우야, 엄마 도와줘. 어? 잡아줘.
잡았다.
여기는
이거는 가면서 먹을 거야.
됐어.
도착했습니다.
이모! 어, 안전벨트 풀지 마.
고생했습니다.
안전벨트 풀지 마.
어, 아니 풀고 인호야 기다려봐.
이모! 어디 있어요?
열. 손, 손.
안 열려줘. 어?
이제 닫아야 돼, 소연아.
누나, 아니, 문을 열어버려 그냥. 문을 열고 내리면 돼.
물 내고 내리자.
살짝 열어야 돼.
가자. 안녕, 금방 만나요.
엄마, 나도. 조금 많이 기다려야 돼. 아직
빨간물 아니야?
어? 엄청 많이는 아니야.
눈부셔? 모자 쓸까?
비 하나도 안 온다.
그러니까 아침에 보니까는 다시 어. 인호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우리 그 사파리 버스. 어. 삼십 분 기다릴 거야? 열 시부터래. 소연아.
엄마, 이거, 이거
아, 저거 탈 수 없대, 소연아. 탈 수 없대.
이게
아빠 찾아. 아빠 어디 있어? 이렇게 힘든 줄 알았네, 정말. 동전 여러 준비했어? 어, 아니, 소연 저거 여러 번 탈 것 같아. 아빠다. 아빠 불러. 뛰어. 이거 탈라 기다리고 있어? 나 애기랑 미니기차 타고 올게. 형부 기다리고 있어.
안전벨트 확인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안녕. 가자, 이제 가서 기다리자.
마스크 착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어디 갈 거야? 아니야, 여기 있어.
코에까지 완전히 올려서 착용하십니다.
저기 동물 친구 볼 수 있어, 소윤아.
여기 봐봐, 여기 동물 친구.
앉아. 이제 동물 친구 간대.
오른쪽을 보시면 특이한 시설이 되어 있죠.
또 보자.
세계 최초 엠알입니다. 투명 브라운관.
나 모자 이렇게 했는데 더.
화면이 나오는 상태에서 창밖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진행하면서 만나보시죠.
엄마 위험하지 않아? 여, 요거 여기 가다가 더 있어. 우와, 수연아. 엄마 처음 타봐?
어.
난 타봤어. 어, 화면이다. 어, 곰 먼저 만나다. 곰. 막 곰이 저기 그림 그려져 있어. 곰 먼저 나와. 그 다음에 호랑이.
한 번 더 나온다.
그 다음에 호랑이. 곰. 곰 보러 가자.
오른쪽은 곰들의 물놀이장이죠. 곰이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 곰탕입니다.
와.
보시는 곰들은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마구 먹는 잡식성 동물이기도 하죠. 자, 이제 오른쪽에 앉아 계시는 분은 일어나셔서 왼쪽을 보십니다. 자, 헤라야 할자야. 아, 녀석 성별이 아주 밝죠.
안녕, 안녕, 소윤아.
못 보신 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반갑습니다. 녀석들은 하루 종일 인사만 드립니다.
어, 밥 먹는다, 밥 먹는다.
바짝 자존심 또한 강한 녀석이라 떨어진 것은 버스가 지난 다음에 먹습니다.
먹이 던져줘.
참고로 곰이 잘 받는 건 아니고요. 제가 잘 던지고 있는 겁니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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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기, 저기.
하나 더 떨어져라.
어. 진짜 귀엽다.
위쪽의 녀석은 거지건성이 강한 녀석이죠. 찾아보기도 아주 힘이 들죠. 근육이 발달되어 있어서 높이 뛰기도 아주 잘합니다. 삼 미터 정도는 다섯 살이 되었네요.
어, 암컷.
출생지가 대전입니다.
오이씨.
차후 저희 사파리에 서열을 차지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저기 저기 자고 있는 사람들.
지금 보시는 사자들은 선천적으로 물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목욕하기도 아주 싫어하죠. 사자의 경우 목욕 시간은 야생에서는 비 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뜻 보시면 사슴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 사슴이 아니고 소과의 동물입니다. 이름은 일런드입니다.
앞으로 온다, 앞으로 온다.
제가 사슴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얼음이야. 이리 와, 더 한 번 더. 한 번. 인호 오빠 한 번 더 주자. 갖고 오길 잘했지. 그럼 어디 탈 거야?
자, 이제 가자. 자, 여기 말고 딴 데. 자, 다음 번.
나도 마실 것 좀 마실래.
어, 마실 거 마셔. 환타 줄까? 물이랑 환타랑 있어. 뭐?
잠깐만.
헐, 너 뒤에 있다.
이거는 근데 소연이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소연이 거는 엄마가 소연이 주스 있는데. 주스 줄.
네, 하나 남아 가져가세요.
주스 짜잔. 헐, 안 돼.
빨리 이걸로 해.
아, 여기 아니야. 여기 뭐 있어.
나 환타 좀 줄래?
응. 이게 빨간 거?
액사 말고. 엄마 이 마스크 어디?
어, 볼 또 있어.
물티슈 어디 갔지?
이모 벌써 있어요.
내 물티슈 어디야?
와, 저건 왕벌이다, 왕벌.
물티슈 왕벌이야.
아, 저 이모부가 처리할게.
<laughs>
어디야?
물티슈 있어. 왜?
어? 여기 줘봐.
물티슈 필요해?
왕벌, 아, 청어가 무서워하잖아.
아니, 물티슈.
엄마 왕벌도 안
물티슈 달라고?
봐봐, 안 죽는다니까.
어, 이거 못 먹는데. 고마워, 이모야, 이모.
건강하면서 먹.
이거 탈 거야? 이거 탈 거야? 코끼리 탈 거야? 차 움직이네, 이제. 타기 싫어?
왜? 저거 다 맞으라고? 타, 이누야. 의자 밟지 안 돼. 의자 밟지 말고 앉. 거기 앉. 아, 가운데가 없네, 뭐가? 잠깐만, 나 앉으면 돼. 잠깐만.
엄마, 이렇게 많이 기다리면 포기할 수 없어.
네, 뭐야?
탑승하시면 안전바는 무릎 밑으로 내려주시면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안전바는 무릎 밑으로 내려주시면 자동으로 안전바 무릎 위로 올려주세요. 나가시면 출구는 문 앞쪽에 있습니다. 오월드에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 빨리빨리 대기하시는 고객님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